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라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산마늘 밭에 나왔습니다. 산마늘 밭에 산마늘이 벌써 잎사귀가 아주 좋아요. 올해는 더 잎사귀가 더 빨리 올라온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9년짜리, 저 위에는 10년짜리, 그리고 작년에 씨앗 뿌린 아이들이 나오는 아이들은 요 아이들 1년생들, 여기는 8년생들 다 달라요. 올해는 산마늘이 잎사귀가 조금 더 빨리 나온 것 같아요. 따뜻했었나? 추웠는데. 아이고, 우리 언니가 길에다도 다 산마늘 씨앗을 뿌려놔가지고 씨앗이 엄청 나왔네요. 산마늘이 이게 울릉도 산마늘이에요. 울릉도 명이나물이고, 그리고 이게 오래될수록 이렇게 잎사귀가 두꺼워요. 두껍고 옆에 분주를 하고 벌써 어느새 씨앗이 올라오네요. 이렇게 씨앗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와, 벌써 빨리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명이나물은 저희는 풀을 잡지를 못해서 그냥 같이 키웁니다. 풀하고. 그리고 이제 여름에 꽃대 자르고 난 다음에, 그냥 꽃대 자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저기를 애초기로 무릎 밑에까지 쳐요. 이 풀을 어떻게 감당이 안 되니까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거름은 주지 않아요. 별다른 거름은 지금 주지 않고 비료는 절대 주면 안 돼요. 녹아버립니다. 거짓말처럼 녹아요. 그래서 비료는 주면 안 되고, 아유, 잎사귀가 조금 있다가 잎사귀 수확도 해야 되겠네요. 지금 산마늘 밭에 군데군데 없는 것들은 지금 캐서 그래요. 캐서 너무 뻑뻑한 데를, 이게 지금 8, 9년 이렇게 돼버리면 서로가 이제 분주를 해서 이게 3개씩 심었는데 이렇게 분주해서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완전히 꽃다발처럼. 그리고 옆에가 붙잖아요. 오래되면 그래서 옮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3개씩 안 심으면 굉장히 얘들이 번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우거져 있어야지 자기들이 겨울에도 조금 온기도 더 주고 서로 열도 내주고 그러기 때문에 꼭 이렇게 3개씩 3촉씩 씌워야 되고요. 이거 명이나물 산마늘은 촉으로 하는 이유가요. 이렇게 촉이 1년마다 하나씩 이렇게 붙잖아요. 하나씩 붙기 때문에 촉으로 세워야 돼요. 촉으로 세서 분주를 해야 되고요.
지금 뭐 저기 8년 9년짜리들은 분주는 조금 느리게 해요. 대신에 얘들은 씨앗을 내주고 잎사귀를 바로 심은 해부터 뜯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아직은 그 명이나물 산마늘을 심을 때고요. 한여름에는 심게 되면은 차광막을 해줘야 돼요. 여기가 원래 10년짜리인데 여기는 중간중간을 다 캐서 캐버렸기 때문에 조금 헐렁해졌어요. 너무 붙어서 좀 캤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지금 아직 다 못 캐서 이렇게 아우 바글바글해요. 이렇게 바글바글 하면 부분 부분을 분주해야 돼요. 부분 부분을 캐서 해야지 소가 붙어버렸잖아요. 벌써 내년 되면 빡빡해져요. 해가 갈수록 그 옆에 새끼가 치고 그 다음에 그 씨앗을 걷는다 그래도 다 걷지를 못해서 이렇게 옆에 씨앗들이 떨어져서 이렇게 1년생들이 나오고 있죠. 씨앗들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심으면 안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15cm, 20cm 뛴다고 뛰었었는데 오래되니까 이렇게 아주 그냥 가득가득 차버렸습니다. 아유, 근데 예쁘죠? 명이나물이 꽃 같아요. 꽃. 하초 같아. 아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베란다에 심어놓고 하나씩 따드셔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예쁘잖아요. 예쁘니까. 감사합니다. 헤라의 정원이었습니다.